큰아빠 thank you 한번 하고.
Thank you.
큰아빠 thank you 하고.
엄마, 엄마 이거 먹어봐.
어, 먹는 거야. 자기 나랑 같이
여기 있어요.
여긴 아니고 다음 역에서
볼 게 또 있대.
어? 볼게 또
다들 어디 가셨어요 그러면?
볼 게 또 있대.
둘째 어머님? 아, 그럼 먹고 가자 그럼.
그래.
여유롭게.
이제 또 와 있다가
음, 이제 또 오나 봐. 저건 비닐이네 옆에가.
그럼 커피는?
응?
아니, 아니, 아니.
한 잔 더 나와야지 참 누나네 안 받았어 커피.
안 받았어, 우리.
한 잔 더 나.
응?
어, 커피 한 잔 더 나와야지.
수원아 마음에 들지 여기?
응, 되게 좋은데요? 어. <laughs> 제일 좋은데 나는?
응. 뭐가 여기가?
아,
그래서 아니 여기도 괜찮을 거라고 생각하고.
한 입만 줘봐.
아니요.
그래, 한 입만 줘봐.
안
추러스.
한 입을 해가지고 여기까지 탁 먹으면 그냥 어디 깜짝 놀랐던데.
엄마도 한 입만 줘봐.
응.
아유 추러스 좀 더 사 그럼 좀.
좀 뭐야?
아니야.
아니에요.
아빠도 한 입 줘봐.
누나 먹으라고. 어, 깨끗하고 맛있네.
우리 우리 입맛은
집어 먹어.
에버랜드 추러스가 제일 맛있는 것 같아.
맞아.
아,
계피향 나냐? 계피향? 계피향 나요.
저거 전에 언젠가 어머니가 저기 아는 분이 저 공장을 가지신다고 저게 냉동이더라고.
아.
다 돼 있어.
사장님, 사장님.
야? 그래서 이렇게 주셨는데 음 맛있더라고 또 집에서 집에서 그냥 난 오, 오, 저 오븐에다 구웠어요 그냥.
아. 그럼 어떻게 해서 먹는 거야? 그냥 전자레인지에다 돌려? 구워서? 아.
냉동으로 돼 있어? 예, 냉동으로 돼 있더라고.
이것도 다 그렇겠죠, 뭐 그러면?
엄마 저기 가. 엄마 저기
어?
이것도 다 그렇겠죠.
가.
그럴 것 같아.
엄마 저기 가자고.
아, 10분 있다가 온대 10분.
먹고 가. 먹고 더 조금 이따 간대. 먹고 가면 될 것 같아.
컵 저 설탕 넣었어.
컵 집어 먹어.
아닌가 봐.
후보님 커피점 내실 생각 없으세요? 알바하기.
커피점?
아니 어제 어제 어제였지 자기야?
나중에. 예.
미영이가 우리 그런 얘기 했다. 아유, 미...
무슨 무슨
어제 잠깐 쉬 애들 쉬마렵다 그래서 휴게소에 섰는데 그 자, 어디 안성이었지? 무슨 휴게소였지? 안성이었나? 작은 휴게소에 커피점만 네 여섯 개.
그래.
아빠 이거
휴게소에.
조그만 데야.
잠깐만 물 먹고 가자고.
놀랬어요. 이 나이에 동네 커피숍이나 비싼 커피숍에서 일을 못 하잖아요.
일단 사람이 모이는 장소고.
그러니까 고속도로 커피숍에서 일하려고 하는 아줌마들이 많더라고요.
아.
어머 그래?
근데 고속도로 타고 또 집에 와야 되니까 집에서.
예. 그래서 멀지 않은데 집에서 멀지 않은.
그치 예산휴게소 이런데.
응.
여기.
근데 되니까 여섯 개 생기는 거 아니에요?
그럼 그럼 밑지는 장사는 아니야.
다리 참.
다른 나를
음.
음, 어느 분하고 다 물어보더라고 개개인별로 얼마냐고 그러더니 5천 원.
음.